안녕하세요. 수십 년간 건강 관련 연구를 해온 건강 전문가 김민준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고민하시는 고혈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주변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이야기죠. 나이가 드니 혈압이 자꾸 올라가네. 혈압약 평생 먹어야 하나? 혈압 낮추려면 뭘 해야 하지? 많은 분들이 혈압을 낮추기 위해 식단 조절부터 운동까지 다양한 노력을 하시는데요. 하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쉽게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마시는 것만으로도 혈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주는 특별한 차 레시피 3가지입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혈압 관리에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기적의 차 히비스커스 차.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차는 바로 히비스커스 차입니다. 혹시 히비스커스라는 꽃을 들어보셨나요? 아름다운 붉은색 꽃잎으로 유명한 이 식물은 단순히 예쁜 것을 넘어 우리 건강에 아주 이로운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고혈압에 대한 여러 연구를 통해 그 효능이 입증되었는데요. 이 식물의 학명은 히비스커스 사부다리파로 예로부터 다양한 질병 치료에 사용되어 왔습니다. 많은 분들이 커피나 일반 차 대신 히비스커스 차를 마시며 건강관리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히비스커스 차가 혈압에 좋다는 사실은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습니다. 최근 한 연구에서는 히비스커스 차를 꾸준히 마신 그룹이 위약을 섭취한 그룹에 비해 혈압이 유의미하게 감소했다는 결과를 발표하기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히비스커스 차가 왜 혈압에 좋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성분 때문입니다. 이 성분들은 혈관을 이완시켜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좁고 막힌 도로를 넓고 시원하게 뚫어주는 것과 같죠. 혈관이 넓어지면 혈액이 흐르는 압력이 낮아지게 되고 자연스럽게 혈압도 떨어지게 됩니다. 또한 히비스커스에는 ACE 억제제와 유사한 작용을 하는 물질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ACE 억제제는 고혈압 치료제에 사용되는 성분으로 혈압을 높이는 호르몬의 생성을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히비스커스 차 한 잔이 약만큼 강력하지는 않겠지만 꾸준히 섭취하면 혈압 관리에 분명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히비스커스 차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따뜻한 물 한 컵 약 250ml에 히비스커스 건조잎 한 티스푼 약 5g을 넣고 5분 정도 우려내면 됩니다. 색이 진하게 우러나오면 따뜻하게 드시거나 얼음을 넣어 시원하게 즐기셔도 좋습니다. 맛이 너무 시다고 느껴지시면 꿀이나 스테비아 같은 천연 감미료를 조금 넣으셔도 괜찮습니다.
오늘부터 커피 대신 히비스커스 차 한 잔으로 건강한 습관을 시작해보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의 히비스커스 차 레시피나 경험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두 번째 기적의 차 루이보스 차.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기적의 차는 바로 루이보스 차입니다. 루이보스라는 이름은 아프리카 대륙의 남아프리카 공화국 원주민 언어에서 유래했습니다. 붉은 관목이라는 뜻으로 차를 우려내면 붉은 빛이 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루이보스 차는 카페인이 전혀 들어있지 않아 임산부나 아이들도 안심하고 마실 수 있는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래서 잠들기 전 따뜻한 차 한 잔이 생각날 때 커피 대신 루이보스 차를 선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루이보스 차가 단순히 카페인이 없다는 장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고혈압을 낮추는 데에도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 연구에 따르면 루이보스 차를 매일 마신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혈압 수치가 더 낮게 나타났습니다. 루이보스 차의 가장 큰 비밀은 바로 퀘르세틴이라는 강력한 플라보노이드 성분입니다. 퀘르세틴은 혈관 내벽을 튼튼하게 하고 염증을 줄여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혈관 내벽이 건강해지면 혈액이 더 부드럽게 흐를 수 있게 되어 혈압이 낮아집니다. 마치 깨끗하고 매끄러운 수도관을 흐르는 물처럼 말이죠. 또한 루이보스 차에는 아스파라신이라는 독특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아스파라신은 혈압을 조절하는 효소의 활동을 억제하여 혈압 상승을 막아줍니다. 게다가 루이보스는 혈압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완화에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스트레스는 혈압을 높이는 주요 원인 중 하나인데 루이보스 차를 마시면 몸과 마음이 편안해져 자연스럽게 혈압 관리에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루이보스 차를 만드는 방법도 아주 쉽습니다. 물 1리터에 루이보스 티백 한 2개를 넣고 끓이거나 끓는 물에 우려내면 됩니다. 루이보스는 오래 우려낼수록 맛과 향이 더 깊어지는 특징이 있으니 5에서 10분 정도 충분히 우려내세요. 따뜻하게 마셔도 좋고 냉장고에 넣어 차갑게 마셔도 좋습니다. 이번 기회에 루이보스 차를 꾸준히 마시는 습관을 들여보시는 건 어떨까요? 루이보스 차를 드셔보신 분들의 후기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기적의 차 생강차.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기적의 차는 바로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우리에게 아주 친숙한 식재료죠. 겨울철 감기 예방을 위해 생강차를 끓여 마시기도 하고 요리에도 빠지지 않고 들어갑니다. 하지만 생강이 고혈압에 좋다는 사실은 잘 알려지지 않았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이미 생강의 효능을 알고 한방 재료로도 널리 사용해왔습니다.
특히 동의보감에도 생강이 몸을 따뜻하게 하고 소화를 돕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근에는 생강이 단순히 감기에만 좋은 것이 아니라 혈압을 낮추는 데에도 효과적이라는 과학적인 연구 결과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생강차는 감기에 걸렸을 때만 마시는 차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생강의 매운맛과 향 때문에 평소에 잘 안 드시는 분들도 많으시죠. 하지만 생강의 그 매운맛이 바로 혈압에 좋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생강에 들어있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및 항염증 작용을 합니다. 이 성분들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돕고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줍니다. 마치 혈관 속 찌꺼기를 깨끗하게 청소해주는 빗자루와 같은 역할을 하죠. 게다가 생강은 혈액을 묽게 하여 혈전 생성을 억제하는 효과도 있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렇다면 생강차는 어떻게 만들어 마셔야 할까요? 생강차를 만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생강 10g을 깨끗이 씻어 얇게 저민 뒤 물 1리터에 넣고 약불에서 30분 정도 끓여줍니다. 기호에 따라 대추나 꿀을 조금 넣어 드시면 좋습니다. 꿀은 생강의 매운맛을 중화시켜주면서도 건강한 단맛을 더해줍니다. 특히 겨울철에 따뜻하게 드시면 몸이 따뜻해지는 것은 물론 혈압 관리에도 큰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생강차를 따뜻한 한 잔으로 즐기며 혈압 관리를 시작해보세요. 생강차를 평소에 드시는 분들의 특별한 레시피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은 고혈압 관리에 도움을 주는 기적의 차 3가지, 히비스커스 차, 루이보스 차, 생강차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이 세 가지 차는 단순히 맛있는 음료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입증된 효능을 통해 혈압 관리에 실질적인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히비스커스 차는 안토시아닌과 폴리페놀로 혈관을 이완시키고 루이보스 차는 퀘르세틴으로 혈관 내벽을 튼튼하게 하며 생강차는 진저롤과 쇼가올로 혈액순환을 돕습니다. 물론 이 차들이 고혈압 치료제를 대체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약을 복용하시는 분들도 아직 약을 드시지 않는 분들도 평소에 꾸준히 마시면 혈압 관리와 심혈관 건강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꾸준한 습관이 결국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오늘 알려드린 차 레시피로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